가가.
어디로?
이제 안전지대. 나무에 하나 박아.
아, 나 회복해야 돼.
이거 위험 안 되나? 수류탄 날라온다. 사방이다 이거. 아, 살려주세요. 안전지대인데. 어딘지 대충 알겠지. 차 부순다 얘네. 차에 있는 줄 알고. 왼쪽에도 사람 있고.
걔네랑 쟤네랑 싸우면 돼. 그지?
응. 일단 싸울 때까지 기다려봐. 차가 오면 저건 쏴야 돼. 머리 노리고.
오케이. 왜 내 맘대로 되는 게 없냐?
계속 쏜다. 쏴준다. 차 앞에 차 터트려. 나이스. 폭발로 하나 죽여. 사망. 하나 더 있어. 저 보이지?
응.
아니다. 쟤들 끝이다. 쟤네가 끝이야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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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지금 쏴야 돼. 침착하게. 천천히. 하나 더 있다. 걔 하나 남았어. 수류탄? 알. 지금. 하나 더. 나이스. 하나 더 던져봐. 던질 수 까고 누르고 R 던져. 나이스. 아, 켜주니까 되게 잘하네.
손에 땀.
손에 땀나.
웃음이
웃음이 다 했네 막.
어, 잘했어.
잘했어요.
잘했어. 어.